네, 안녕하세요. 부멘토스 퀸입니다. 오늘은 파크리오, 엘리트, 그리고 고덕 간단하게 좀 둘러봤는데요. 어, 둘러보고 나서 이제 현장 브리핑 잠깐 드려보려고 벤치에 앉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일단 파크리오. 아직은 좀 조용한 편이네요. 최근에 삼십 평대 저가 매물 몇 건 거래된 거 외에는 아직은 추가 거래는 확인 전입니다. 어, 뭐 사십 평대는 뭐 신고가 거래도 물론 있었지만요. 음, 최근 매수는 급매가 있는지 시장 탐색에 가까운 문의가 좀 늘기는 했습니다. 칠월보다 팔월에 늘기는 했는데 여전히 매수 적극성은 좀 아쉬운 상태. 이십 평대 같은 경우에 이십오억이면 뭐 괜찮은 매물이 있다면 매수 의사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이제 전반 호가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 매수와 매도의 괴리가 좀 있고, 삼십 평대도 어, 괜찮은 매물이 이십칠억 선이면은 하고 싶다라는 분은 있으시지만 삼 단지에 지금 이십팔억대 그나마 저렴한 매물, 그것도 한 두 개 정도? 그거 제외하고 나면 호가가 더 높기 때문에, 어, 거래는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직은. 오늘은 이제 매매 방문 손님이 한 팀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이 손님 같은 경우는 나는 이제 제일 좋은 거 보여달라라고 하셨다고는 하거든요. 근데 요게 요즘에 매수의 일종의 흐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잠시 후에 다시 또 말씀을 조금 더 드려볼게요. 어, 리센츠 지난주에 여섯 건 이상 거래가 됐고, 이 여섯 건 이상 거래는 십이 평과 삼십삼 평을 합친 겁니다. 십이 평도 요즘 거래가 좀 활발하거든요. 삼십삼 평 거래가는 삼십삼억에서 삼십사억대. 어, 그리고 이번 주도 뭐 거래는 나오는 중입니다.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거래 평형은 십이 평 그리고 삼십삼 평. 음, 아, 최, 최근 거래 중에서는 이제 리센츠 신고가도 포함이겠죠. 오늘 리센츠 한 부동산은 방문 손님이 예약이 이제 매매 다섯 팀이라고 하시니까 흐름은 이번 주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어, 많이 궁금하시죠? 왜 리센츠만 거래가 나오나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도 그럴 게 지금 엘스가 거래가 조용해요. 그리고 트리지움도 조용해요. 물론 이제 트리지움 거래가 한 건 나오기는 했지만 조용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가장 큰 거는 매물 차이. 이제 좋은 매물이 리센츠에 많았습니다. <laughs> 이제 리센츠가 좋은 매물이 여러 건 거래가 됐기 때문에 엘스도 이제 거래 흐름이 좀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엘스도 거래 진행까지 갔다가 막판에 협의가 잘 안 되면서 성사까지 안 된 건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 추세 중에 하나가 매수자들이 알알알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얄동, 로얄층, 로얄 타입까지 도 고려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서 파크리오에서도 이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던 건데, 지금은 지역 간, 그리고 같은 지역 내에서도 단지 간, 그리고 같은 <laughs> 단지 내에서도 로얄과 비로얄 사이에 지금 양극화처럼 매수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열망의 결과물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매수를 저는 크게 두 종류로 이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렴한 거, 급매. 아니면 그냥 제일 좋은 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크리오도 어, 나는 가격 싸지 않아도 되니까 제일 좋은 집으로만 보여주세요 하고 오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 그래서 리센츠에 좀 더 좋은 매물이 많았다. 그래서 거래가 일단 먼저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다른 이유를 좀 찾아보자면 리센츠 커뮤니티 신설에 대한 반응이 생각보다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수 대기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신대요. 그리고 이제 뭐 세 번째로 또 찾아본다면, 이유를 찾아본다면, 최근에 잠실을 매수하신 분들이 어디를 매도하고 오신 분들이 아니고 임차인 분들이 여러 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차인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사시던 곳 그냥 계속 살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거주를 본인들이 하시는 곳이었기 때문에 본인의 니즈에 맞는 단지를 또 가장 잘 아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본인 각자의 거주 환경에 맞춰서 단지를 뭐 고르셨을 수도 있고, 뭐 그렇다, 그런 영향이 조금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잠실주공 오 단지가 아직 좀 조용하죠. 그래서 엘리가 거래가 되면 또 거래로 이어질 수 있을 텐데, 일단은 뭐 급매는 있습니다. 잠호 급매는 있고, 요거는 매물은 뭐 멤버십방에서는 이미 공유 드렸고, 음, 원래 엘리트를 매도하시는 분들이 잠오, 대치, 반포, 극소수 압구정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동을 하시잖아요. 근데 최근에 매수하신 분 중에서도 잠호 매수자가 있기는 있죠. 어, 그리고, 어, 방배 쪽으로 가신 분도 한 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고, 잠실 갔다가 고덕도 잠깐 들렀어요. 근데 고덕은 대표님이 집을 보고 계셔가지고 제가 얼굴을 못 뵙고 대신에 이제 실장님하고 잠깐 얘기 나누다가 왔는데, 어, 그라시움 최근에 이십사 평, 삼십 평 신고가 거래 있었고 문의 증가세입니다. 문의 증가세고, 근데 오늘 집 보기는 고덕자이로 나가셨다고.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그라시움 대표님도 제가 연락을 그래서 해보니 집 보기 중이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근데 고세나에 계시고. 네, 그랬습니다. 그라시움 같은 경우는 전면동에서 좋은 매물이 하나 나왔었어요. 그래서 멤버십에서는 되게 빠르게 이제 전달을 드렸는데, 전세낀 매물이었는데, 그게 손님이 붙었는데 어, 매도가 연락이 안 되신다고 하더니 보류가 좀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라시움은 규제 이후에 뭐 이십억 급매도 하루 만에 나왔다가 들어가고 <laughs> 십구억 급매도 하루 만에 나왔다 들어가고, 지금 전면동 이십이억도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음. 어, 아무튼 뭐 말씀드리는 거래 소식들은 멤버십에서는 사실 이미 다 전달을 드렸고, 멤버십에서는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리기 때문에, 음, 그리고 유튜브 회원님들은 이제 주간 브리핑 영상에서 보실 수 있도록 또 주말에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아, 아르테온. 아르테온 얘기를 안 했네요. 아르테온이 최근에 거래가 좀 조용해요. 그러니까 뭐 그라시움 거래 나오고, 뭐 고세나, 뒤로는 고세나도 거래 나오고, 고레일 거래 나오고 이러는데, 아르테온이 최근에 좀 조용한데, 오늘 아르테온 부동산 한 곳만 매매 집보기 손님이 오전 두 팀, 오후 두 팀이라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래 소식 들릴 수 있겠죠. 사실 그라시움 이십사 평, 삼십 평 신고가 가격을 보면 아르테온 삼십사 평이 가격이 크게 조정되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잖아요. 음. 네, 이렇게 다녀왔고, 또 제가 현장을 둘러보는 사이에 레드펠 급매거래, 방배 재건축 급매거래 등등 또 거래 소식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정리해서 멤버십에서는 다 올려드릴 거고, 유튜브 브리핑도 주말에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임장 브리핑은 이 정도에서 마치고요. 영상은 곧 유튜브 회원 전용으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잠깐 올려놨다가 전환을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